반갑습니다. 코인월드 알파조입니다. 이번에 추천드릴 코인은 멀티버스X고요. 가격은 15,000원대지만 가격이 23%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 강한 상승을 나오는 이유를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이 강한 상승 나오고 있는 이유 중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이제 해킹 이슈가 나오는 거죠. 업비트에서 보상을 해준다는 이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흐름을 가지고 온다라는 조금 어설프지만 웃긴 재료가 되겠고요. 또 두 번째로는 이제 락업 해제 이슈입니다. 락업 해제 이슈 같은 경우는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을 시장에 팔게 되는 이슈인데, 재단에서 팔게 되면 여기서 더 하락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 큰 하락을 하기 전에는 많은 상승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이 재단에서도 이런 저렴한 구간에서 팔게 되면 이익이 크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상승을 만들어내고 고점을 다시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럼 고점을 만들어내는 이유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꼭 집중해 주시고요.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지금 업비트 해킹된 코인들 중에 다음으로 큰 상승을 만들어낼 코인을 같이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이 해킹당한 코인들 알아가실 수가 있고요. 우선 이 멀티버스X의 스펙을 같이 체크해 볼 텐데, 시가총액은 3천억 원 정도 되는 알트코인이고요. 총 발행된 한도와 현재 유통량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발행된 건 3,000개 정도가 나와 있다고 하고요. 유통되고 있는 게 대략 2,880개가 시장에 유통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이 약 10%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는 건데요. 하지만 여기서 더 많은 물량이 락업 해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그 큰 물량들을 던지게 되면 당연히 하락이 나오는데, 이 락업 해제 예정일 전날까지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이런 고점을 만들어야 신규 자금이 들어오면서 유동성 공급이 시작되는 거고요. 이 멀티버스엑스 재단에서도 이 저렴한 구간에서 파는 것보다 이런 고점 부근에 파는 게 굉장히 수익성이 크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점을 만들고 고래나 재단들은 이 고점에서 팔 준비가 완벽하게 되었다는 거죠. 그게 바로 락업 해제 예정일이고요. 락업 해제 예정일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최저점에 사서 최고점에 팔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락업 해제 예정일만 알고 있어도 된다는 거고, 구독자님들은 이 락업 해제 예정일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무료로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어디서 사는지 어디가 고점인지 알아가시도록 하고요. 제 개인 번호를 알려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 락업 해제 예정일을 알아가실 수 있게 도와드릴 텐데, 제 개인 번호는 010-5909-2672 번호고요. 문자 락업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락업 해제 예정일과 최저점에 어딘지 최고점이 어딘지 다 알려드리면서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까지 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지금 바로 010-5909-2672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해킹당한 코인들 중 다음으로 올라갈 코인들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다음 코인까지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은 절대 일반 투자자분들이 알면 안 되는 정보들입니다. 왜냐면 이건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를 말 그대로 전멸시키기 위한 시나리오거든요. 2026년에 여러분들이 아는 코인 시장은 완전히 끝나게 된다는 겁니다. 가격 조작이 아니라 진짜 무서운 게 정보 비대칭이라는 겁니다. 초기 투자자, VC, 재단, 이 사람들은 상장 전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코인을 가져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1,000원에 사고 있을 때 이 사람들은 5원짜리를 들고 있는 겁니다. 근데 바로 못 팔게 락업을 걸어 둔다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좋아요. 문제가 뭐냐면 이 락업 해제 날짜는 이미 그들끼리 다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날이 되면 그들이 몇 년 동안 쌓아온 물량을 시장에 폭탄처럼 투하한다는 겁니다. 왜냐? 개미를 공포에 몰아넣고 가장 싸게 다시 수거하려고요. 이건 그냥 매도가 아니고 개인 투자자 학살 이벤트라는 거죠. 이 락업 해제 같은 경우는 단순한 매도가 아니라 시장 구도 조정이라는 겁니다. 세력들의 입장을 보면 이렇습니다. 락업 풀리는 날에 물량을 던지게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그 긴 횡보 속에서 개인 투자자들은 손절하게 만든다는 거고, 이 가격 바닥 부근에서 다시 매집을 하고 다시 락업 해제 일정 전에 암호화폐를 급등시키고 고점을 다시 만들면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사이클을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세력들은 계속해서 고점 매도를 하게 되는 거고, 이 사이클을 만들면서 계속해서 만들고 던지고 만들고 던지고, 이게 10년 동안 반복된 패턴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고점에서 물리고 왜 항상 바닥에서 손절하냐면 답은 하나라는 겁니다. 이 세력들이 락업 해제 날짜에 맞춰 움직이고 있고 여러분들은 이걸 몰랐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얘기를 말씀드릴게요. 2026년 1월부터 3월 1분기에 세력이 던질 물량이 어느 정도인지 아시나요? 바로 25개 정도가 되는 암호화폐가 락업 해제가 된다는 거고 대략 7억 달러 분량입니다. 한화로 약 300조 원의 가치가 띄고 있고요. 시장 전체의 변동폭이 역대급으로 일어날 걸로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300조 원이 한 번에 풀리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모두 강제로 끌려 내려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코인이든 스테이블 코인이든 안전지대가 없다는 거고, 이건 그냥 시장 조정이 아니라 세력 시장이 초기화하는 단계로 다시 리셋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2026년 1월부터 3월까지는 개미들한테 지옥이 되겠지만 준비된 분들은 10년 만에 오는 인생 역전 타이밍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락업 해제 정보만 알고 있더라도 인생 역전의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지금 저랑 같이 이 락업 해제 일정에 대해서 준비를 해나가셔야 된다는 거죠. 제가 아는 내부자들, 경험 많은 고래들, 그리고 유럽 VC 쪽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전략을 쓰는 거고 똑같이 계속해서 패턴은 반복되고 있다는 겁니다. 락업 해제 며칠 전에 미리 매도를 하고 이벤트 당일날 한 번 더 던지고 패닉 셀 쏟아질 때 조용히 다시 사 모으고 또 락업 해제 종료가 되고 또 반등 시나리오가 오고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처럼 개인 투자자가 다시 들어올 때 다시 가격으로 올리고 이게 진짜 시장이 움직이는 진짜 구조기 때문에 이 락업 해제 그리고 이 방식은 정말 틀린 적이 없다는 거죠. 그 방식이 바로 락업 해제 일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2026년 락업 폭탄은 그냥 하락장이 아니라 시장 재편하는 리셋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만큼 떨어지고 흔들리고 그만큼 개미가 털리고 그만큼 기회가 더 커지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이 평생 꿈만 꾸던 10배, 30배, 100배는 상승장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폭락장에서 나오는 겁니다. 준비된 사람이 바닥에서 미리 잡아놨을 때 나오는 숫자라는 거죠. 제가 2026년 3월까지 모든 락업 이벤트를 전부 정리해뒀으니 25개 코인의 락업 일정, 세력이 던질 가능성 높은 날짜, 위험 구간, 폭락 이후의 바닥 매수 타점, 반등 구간, 매도 타점, 변동성 폭발 구간, 말 그대로 이 자료 하나면 세력 움직임이 달력처럼 보이실 겁니다. 이 자료들 제가 100% 무료로 드릴 거고 돈을 받지 않을 겁니다. 제 개인 번호 알려드릴 테니 010-5909-2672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2026년에 세력은 이미 다 알고 이미 판이 짜여져 있으니 그대로 움직일 거라는 거죠. 몰라서 털리실지 아니면 알고 같이 수익을 챙기실지 이제 선택은 여러분에게 있다는 거고 이번 사이클 인생이 바뀌실 테니 놓치지 마시라는 겁니다. 같이 함께 이 못된 세력들 이겨내실 분들은 010-5909-2672 번호로 문자 락업이라고 두 글자 빠르게 보내주시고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조였습니다.